자, 의사소통 제십사 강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여러분들과 어, 직업기초능력 중에서 글쓰기와 의사소통 능력 어, 시작한 지 십사 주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음, 저도 어, 관광학부에서 어, 영어를 가르치는 영어 전공자로서 어, 이 지금 글쓰기와 의사소통 과목을 지금 처음으로 맡아서 해보는 가운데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많고 어, 어, 준비도 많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너그럽게 이해해 줄 줄로 믿고, 그리고 음, 그러한 가운데서도 이렇게 십사 주까지 어, 무난하게 이렇게 끌고 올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어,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 십오 주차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고, 음, 여러분들 코로나 상태로 굉장히 힘든 가운데서 여기까지 잘 지내온 것에 대해서 또 한번 어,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어, 효과적인 의사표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어, 의사표현을 잘하는 사람의 화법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는데, 이걸 보면 상황과 대상에 따라서 의사표현법과 원활한 의사표현을 위한 지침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효과적인 의사표현 방법을 한번 어, 살펴보면, 올바른 의사소통을 위해서는 자신의 의도, 생각, 감정을 효과적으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동시에 상대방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중에서 의사표현은 자신의 메시지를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능력이죠. 그럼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말하는 사람은 자신이 전달하고 싶은 의도, 생각, 감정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둘째로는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적절한 메시지로 바꿔야만 하겠지요. 메시지에 전달하는 내용이 충분히 그리고 명료하게 담겨야 듣는 이가 이해하기 쉬워집니다. 셋째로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체와 경로를 신중하게 선택해야만 합니다. 같은 내용의 메시지일지라도 직접 얼굴을 마주하고 이야기하는 것과 전화나 이메일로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경우에는 듣는 사람에 따라서 다른 의미로 전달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넷째로는 듣는 사람이 자신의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피드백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즉, 전달한 내용이 듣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석되었는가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효과적인 의사표현을 위해서는 비언어적 방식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말하는 사람의 표정, 음성적 특성, 몸짓 등을 통해서 메시지의 내용을 더욱 강렬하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효과적인 의사표현 방법은 확실한 의사표현을 위해서는 반복적인 전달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한 번의 의사표현으로 자신의 의도가 충분히 듣는 사람에게 전달되는 경우는 드물게 있습니다. 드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황과 대상에 따른 의사표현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적으로 의사표현을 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지침들은 음, 지금 바로 위에서 효과적인 의사표현 방법에서 여섯 가지를 살펴보았죠. 하지만 의사표현을 하다 보면 상대방에게 하기 어려운 곤란한 말을 해야 할 때도 있게 되고 불쾌한 감정을 타인에게 전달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여러 상황과 대상에 따른 의사표현법을 그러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할 때입니다. 우리는 보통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해야 할 때 충고나 질책을 통한 의사표현을 하게 됩니다. 질책이란 샌드위치 화법을 사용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반발하지 않고 부드럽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샌드위치 화법이란 뭐냐? 칭찬의 말, 질책의 말, 격려의 말. 그러니까 칭찬, 질책, 격려의 말, 이 순서대로 질책의 말을 가운데에 두고 칭찬을 먼저 한 다음 그 마지막으로 격려의 말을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샌드위치 화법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충고는 주로 예를 들거나 비유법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가 있겠죠. 사람들은 자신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사람에게 더욱 우호적이지 자신에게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에게 결코 타협적이거나 우호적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충고는 가급적 최후의 수단으로 은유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상황은 상대방을 칭찬할 때입니다. 칭찬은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드는 의사표현 전략이다. 말 그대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그랬죠. 그러나 상황과 상관없이 별 의미 없는 내용을 칭찬하면 이건 빈말이나 아부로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에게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중요한 내용을 칭찬하거나 대화 서두에 분위기 전환 용도로 간단한 칭찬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우리 어, 영어 표현에서 아이스 브레이킹이라는 표현이 있죠. 아, 썰렁한 분위기, 냉랭한 처음 만났을 때 서먹서먹한 분위기를 깨기 위해서 이런, 그러니까 옷차림새나 어, <clears throat> 모양새를 보면서 간단하게 가벼운 칭찬을 하는 것도 이것은 부드러운 분위기 이끌기 위한 아주 좋은 예가 될 수 있겠죠. 상대방에게 우리가 요구를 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여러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우리가 원하는 바를 하도록 그 요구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죠. 이런 경우 우리는 그 일, 그 일이 사적인 것인지 또는 공적인 것인지 업무상으로 반드시 필요한 일인지 등 여러 상황을 우리가 고려해 본 다음에 상대방에게 부탁을 할 수도 있고 상대방에게 명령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먼저 부탁해야 하는 경우에는 상대방의 사정을 듣고 상대가 들어줄 수 있는 상황인지 확인하는 태도를 보여준 다음에 상대방이 응하기 쉽게 구체적으로 부탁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때 거절을 당해도 절대로 싫은 내색을 해서는 안 되겠죠. 업무상 지시와 같은 명령을 해야 할 때에는 뭐뭐뭇을 이렇게 해라 식의 강압적 표현보다는 자, 뭐뭐뭇을 땡땡땡을 이렇게 해주는 것이 어떨까요? 어떻겠습니까? 같은 청유식 표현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네 번째로 상대방이 해온 요구를 거절해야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먼저 요구를 거절하는 것에 대한 사과를 해야 되겠죠. 거절하게 되니까 사과를 합니다. 응해줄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해야 되겠죠. 요구를 들어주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질 때는 모호한 태도를 보이는 것보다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정색하는 태도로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이것은 자칫하면 인간관계까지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설득해야 할 때, 마지막으로 설득해야 할 때가 있는데, 설득은 상대방에게 나의 태도와 의견을 받아들이고 그의 태도와 의견을 바꾸도록 하는 과정이 바로 설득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것은 금물이죠. 그러면 설득력 있는 의사표현의 지침은 상대방의 도움을 얻기 위해 우리가 절충과 협상을 해야 할 때가 있는데, 나의 요구 혹은 도움 사항과 상대방이 들어줄 수 있는 여건을 절충해서 요구의 일부분이라도 도움을 얻는 경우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현상과 절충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도움을 효과적으로 얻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째는 문 안에 한 발 들여놓기 기법이라서 foot in the door technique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말하는 이가 요청하고 싶은 도움이 백이라면 처음에는 상대방이 yes라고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처음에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니까 오십에서 육십 정도로 부탁을 해요. 그 다음에 점차 도움의 내용을 늘려서 상대방의 허락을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들어가는 것이 바로 문 안에 한 발 들여놓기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이 정반대의 상황인데 얼굴 부딪히기 기법이라고 해서 door in the face technique이라고 합니다. 거꾸로죠. 말하는 이가 원하는 도움의 크기가 오십이라면 처음에 백을 상대방에게 요청하고 거절을 유도하는 것이에요. 이미 한번 도움을 거절한 듣는 이로 하여금 말하는 사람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게 하고 좀 더 작은 도움을 요청받으면 그 미안한 마음을 보상하기 위한 보상심리로 백보다 적은 요청을 들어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북리뷰입니다. 완벽한 소통법. 일. 관계, 그 다음에 갈등이 풀리는, 술술 풀리는 커뮤니케이션의 법칙에서 완벽한 소통법이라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 저자 윤결, 유경철 씨는 어, 지금 어, 소통과 공감이라는 그런 소속의 대표로 있습니다. 어, 고려대학교 경영대학원 석사를 마쳤고 지금 어, 경영학 박사과정을 재학 중이고 수많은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인재경영 기업교육 명강사 삼십 선에 어, 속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완벽한 소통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현장에서 만나는 임직원들은 여전히 소통이 되지 않는다고 호소를 합니다.
팀 안에서의 소통, 그 다음에 팀 간의 소통, 조직 전체의 소통 때문에 힘들어하게 됩니다. 그러나 소통이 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소통의 중요성이나 스킬을 몰라서가 아니고 소통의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만 알고 실행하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이 몸에 익어야 비로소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결국 소통이라는 것은 자신과 대화하는 과정인데 스스로를 이해하고 타인을 공감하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자세, 결국 타인의 변화를 바라는 것이 아닌 스스로가 변하는 것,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인식하고 타인을 온전히 이해하는 것, 그것이 소통의 출발점이자 훌륭한 소통자가 되는 지름길이 되는 겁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좋은 관계와 소통을 위한 열 가지 원칙, 이 원칙은 실제 직장과 일상에서 대화를 할 때 가장 완벽한 소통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살아가면서 관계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상사와의 갈등 때문에 회사에 가기 싫은 사람들, 부하 직원들과 대화가 되지 않아 답답한 상사들, 친구들과의 지속적인 관계 형성이 어려운 사람들, 일상생활에서 새로운 인연을 맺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사람들, 또 지인들과 더 친밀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이 책 완벽한 소통법을 통해서 새로운 관계를 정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이 힘겹다고 느껴지면 나와 관계를 맺는 사람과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들과 원활한 관계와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행복한 감정을 느낄 것이지만 불편한 관계를 맺고 있다면 행복하지 않은 감정이 들 것입니다. 이 책은 그저 단순히 한 번 읽는 것에 그치지 말고 자신에게 가장 인상적이었던 소통 스킬을 동료, 친구, 가족들과 대화할 때 한번 시도해보면 좋습니다. 먼저 행동을 하면 반은 성공한 것이 되는 거죠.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고 그 행동을 무수히 반복하게 되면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습관은 당신의 모습을 변화시키고 궁극적으로 인생을 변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 교보문고에서 이 유경철 씨의 어, 완벽한 소통법에 대한 서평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의사표현력, 의사표현력에 대해서 지금 어, 배웠던 내용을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의사표현의 개념인데, 의사표현이란 말하는 이가 자신의 감정과 사고, 욕구, 바램 등을 상대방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중요한 기술이면서 음성 언어와 신체 언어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다음엔 의사표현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웠는데, 말하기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주로 사용됩니다. 첫째는 말하는 이가 듣는 이의 생각이나 태도를 변화시키려는 의도로 주장할 때. 두 번째는 말하는 이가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받기 위하여 듣는 이에게 질문할 때. 세 번째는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자신에게 필요한 일을 하도록 요청할 때입니다. 세 번째로 원활한 의사표현의 방해 요인인데, 여기서 의사표현이 중요한 이유는 의사표현, 즉 말이 그 사람의 이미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의사표현의 중요성을 깨달을 수 있고요. 의사표현에 영향을 미치는 비언어적 요소는 연탄 공포증, 말, 몸짓, 유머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연탄 공포증은 뭐였냐면 면접이나 발표 등 청중 앞에서 이야기해야 하는 상황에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입술 타는 것 같고 식은땀이 나고 얼굴이 발갛게 달아오르는 생리적인 현상을 말하면서, 이는 누구나 호소하는 불안이기 때문에 걱정하기보다는 이것을 적절히 통제하는 것을 연습해야만 하겠죠. 두 번째로 말인데, 말의 장단, 길고 짧음, 그 다음에 말에 대한 발음, 말의 빠름, 빠름새, 속도, 그리고 말하다가 쉬는 것 등 언어의 내용이 아닌 비언어적인 요소들이 의사표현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몸짓이 있는데, 청자에게 인지되어지는 비언어적 요소로 대체로 화자의 몸의 움직임 또는 표정, 신체적 외모 등이 여기에 해당하며, 몸의 움직임은 몸의 방향, 자세, 몸짓으로 구별할 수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네 번째로 유머가 있는데, 웃음을 주는 것으로 흥미있는 이야기나 풍자 또는 비교, 반대 표현, 모방, 예기치 못한 방향전환, 아이러니 등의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 바로 의사표현에 영향을 미치는 어, 비언어적 요소로서의 유머에 대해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효과적인 의사표현 방법에 대해서 또 배웠는데, 말하는 이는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한다. 두 번째로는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명료하고 적절한 메시지로 바꾸어야 한다라고 배웠습니다. 세 번째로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체와 경로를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네 번째는 듣는 사람이 어떻게 자신의 메시지를 받아들였는지 피드백을 받아야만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표정, 몸짓 등 비언어적 요소를 활용해서 의사표현의 메시지를 강조한다라고 했어요. 여섯 번째는 반복적으로 전달해야만이 확실하게 의사니, 의사표현이 된다라고 어, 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황과 대상에 따른 설득력 있는 의사표현법은 첫째, 상대방의 잘못을 질책하는 경우에는 샌드위치 화법을 사용해서 듣는 사람이 반발하지 않고 부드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는 상대방에 충고하는 경우인데 예를 들거나 비유법을 사용하면 효과적이라고 했어요. 세 번째, 칭찬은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드는 전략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중요한 내용을 칭찬하거나 대화 서두의 분위기 전환을 위해 간단한 칭찬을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넷째로 <clears throat> 상대방에게 부탁할 때는 상대방의 사정을 듣고 상대방이 가능한 상황인지 확인한 후에 응하기 쉽게 구체적으로 부탁해야만 합니다. 다섯 번째, 상대방에게 명령해야 할 때는 강압적인 표현보다는 청유형으로 부드럽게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여섯 번째, 상대방의 요구를 거절해야 할 때는 먼저 거절에 대한 사과를 먼저 한 후에 응할 수 없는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설득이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나의 태도와 의견을 받아들이게 하는 과정인데 문 안에 한 발 들여놓기 기법, foot in the door 테크닉과 얼굴 부딪히기 기법, door in the face technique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의사표현 능력에서 맨 마지막 어, 기초 외국 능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세계화로 인해서 점차 우리는 국내를 넘어서 다른 나라로 업무상 출장을 가거나 외국인과 거래해야 될 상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기초적인 외국어 능력이 부족하다면 개인적 불편함을 넘어서 업무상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초 외국어 능력을 갖추어서 국내 고객뿐 아니라 다양한 외국 고객과 의사소통을 해야 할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례 일, 외국어 능력은 필요하다. 음. 여기서 보면 직업생활을 하다 보면 외국인과 업무를 추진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는데 자동차 부품 조립업체에 다니는 엠씨는 외국 비사와 계약을 추진하는 일을 맡은 후에 외국인 고객으로부터 종종 전화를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간단한 외국어 대화가 되지 않아서 매번 통역을 찾아다니느라고 바빠요. 직업인이 왜 기초 외국어 능력을 키워야 되는지 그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취업 포털 사이트의 한 조사를 보면 외국어 능력이 필요하다고 본 사람이 오십일 점 육 퍼센트예요. 자, 그래서 외국어를 생냐, 사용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메일, 또 보고서 등 문서 작업, 전화, 또 외국인 응대, 해외 출장, 화상회의 순으로 답변이 나왔었어요. 자, 외국어 능력이 필요하다고 답한 사람들은 어, 필요한 외국어 능력이 무엇이라냐고 한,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외국어로 업무 관련 얘기를 할 수 있는 회화 능력을, 어, 삼십육 점 삼 퍼센트 최고로 꼽았고요. 업무상 문서나 이메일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 이메일이나 보고를 작성할 수 있는 작문 능력, 서툴러도 외국인 앞에서 기죽지 않는 자신감 순으로 답변이 나온 걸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외국어 능력이 필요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설문을 기반으로 해서 외국어 공부 스트레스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학교나 직업생활을 하다 보면 기초외국어 능력이 요구되는 상황이 다양하게 발생을 하게 되죠. 학교나 직업생활 등 다양한 일 경험에서 기초 외국어 능력이 필요한 상황이 있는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형태의 기초 외국어 능력이 요구되는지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자신의 직무와 관련한 기초 외국어 능력이 필요한 상황은, 또 위 상황에서 어떤 형태로 기초 외국어 능력이 요구되어지는가.
자, 거기에 예가 나, 나와 있는데 영문으로 우리 회사의 기업 홍보 자료를 작성하는 것, 영문 기업 홍보 자료 작성, 영문 보도 자료 작성 등이 기초 외국어 능력으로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우리가 외국어로서의 영어 어, 배워왔던 것, 물론 제가 영어 전공자라서가 아니라 영어는 전 세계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공용 많은 국가들에서 공용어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어, 업무 상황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의 중요성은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죠. 그런데 어, 지금까지는 예, 여러분들이 어, 영어 공부를 단순히 대학으로 진학하기 위한 어, 고등학교까지의 과정에서의 영어였다고 한다면 지금 대학에서의 영어는, 외국어는 여러분들이 사회로 나가기 위한 비장의 무기로서의 어, 외국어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따라서 자신의 업무와 관련해서 기초 외국어 능력이 필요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자신이 미처 깨닫지 못했던 중요한 중요성을, 외국어 능력의 중요성을 발견할 수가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치중할 필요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 단원에서는 어, 여기까지 해서 어, 기초외국어 능력이 필요한 상황, 여기에 대한 얘기를 끝냈고 음, 이어서 마지막 십오 주차에서는 나머지 기초외국어 능력에 관해서 마무리를 하고 어, 이번 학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